안녕하세요, 인사이드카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삼 밴 카고고요. 이동 사무실로 구조 변경을 받은 차량이에요. 어, 전체적으로 단열하고 인테리어 마감, 블라인드, 철판 마감, 창틀 마감, 그 다음에 침상, 어, 업무를 볼 수 있는 소파 테이블하고 전기 인산철 육백 암페어 주행 충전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저희가 지금 이제 삼 밴하고 오 밴하고 전체적인 인테리어 작업을 하게 되면 사이드 장이 이제 같이 서비스 상품으로 들어가 있고요. 이쪽에는 각종 입력선하고 이백이십 볼트 입력선, 십이 볼트 입력 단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운전석 쪽 라인에는 인산철 배터리 육백 암페어하고 주행 충전기하고 차단기하고 인버터가 들어가 있고요. 반대쪽 침상 같은 경우는 고하중 레일을 달아서 뒤쪽으로 이렇게 뽑을 수 있게끔 설치를 해드렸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고하중 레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어, 트렁크 쪽에는 빌트인 블라인드하고 천장 문 쪽에 엠보싱, 그 다음에 뒤쪽에서 간단하게 짐을 찾을 수 있는 스위치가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차 같은 경우는 LPG 차량이고요. 어, 별도의 무시동 히터를 하고 무시동 에어컨은 설치를 하지 않았습니다. 손님께서 에코플로우 무시동 에어컨 히터가 겸용이 되는 제품이 있어서 이제 같이 설치를 해드렸고요. 삼 밴 같은 경우는 운전석 보조석에 조그만 의자가 있거든요. 거기 이제 얹히게 되면 라인이 이제 딱 맞아 떨어집니다. 그래서 에코플로우 같은 경우는 안에 있는 바람을 바깥쪽으로 빼줄 수 있는 거를 별도로 제작을 해서 어, 보조석 라인 쪽에다 이제 설치를 해줬고요. 어, 바깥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창문을 닫아가지고 바람을 바깥으로 뺄 수 있는 두 개를 아크릴을 별도로 제작을 해줬습니다. 삼 밴 이제 침상을 깔지 않은 기본 바닥은 울퉁불퉁하게 돼 있는데요. 어, 이쪽에다가 하판을 별도로 시공을 하고 요트 바닥으로 마감을 해줬고요. 운전석 쪽 위쪽에는 별도의 에어컨이나 냉장고를 쓸 수 있는 이백이십 볼트 입력 단자하고 십이 볼트 소켓을 하나 별도로 설치를 해드렸어요. 벽을 탈거한 부분에는 옷걸이 또는 앞에서 커튼을 칠 수 있게끔 옷걸이봉을 별도로 하나 설치를 해줬고요. 천장 같은 경우는 직관적으로 누를 수 있는 터치등 네 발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실내에서 계시다 보면 이제 바깥으로 나가고 싶은데 트렁크 전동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 같은 경우는 안쪽에서 문을 열려면 운전석 쪽에 있는 스위치를 별도로 가거나 아니면 바깥에서 또 스위치를 눌러 주셔야 되는데요. 안쪽에 별도의 스위치를 만들어서 이 스위치만 돌리면 자동으로 열렸다가 닫혔다 할 수 있게끔 스위치를 하나 별도로 설치를 해드렸어요. 차에 계시면 이제 업무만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간단하게 주무실 수 있게끔 테이블을 별도로 탈거를 해서 주무실 수 있는 공간도 연출할 수 있게끔 시공을 해드렸습니다. 자, 이렇게 테이블을 탈거를 해서 중간 통로에다가 뚜껑을 얹어서 수평이 될 수 있는 이제 잠자리 공간을 만들었고요. 이렇게 이제 쓰다 보면 길이가 짧기 때문에 주무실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되어 있는 까치발을 위쪽으로 올려주시고요. 이제 눌렀었을 때 하중을 분산할 수 있는 기둥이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어, 성인이 주무실 수 있는 넓은 잠자리가 나올 것 같아요. 자, 이상 스타리아 삼 밴 카고를 가지고요, 삼 인승 이동 사무실로 어, 작업이 다 끝난 차를 설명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더욱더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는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 검색해 주셔도 되고요. 유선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이제 유튜브 보고 전화 주셨을 때 밑에 보면 타이틀 번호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번호를 가지고 전화를 했다라고 얘기하시면 제가 조금 더 빠르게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이동 사무실 같은 경우는 캠핑카하고 다르게 이제 개별 소비세 면제라는 부분이 또 장점이 있잖아요. 그래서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분들께서 차 이제 부가세 환급받는 부분에 대한 또 이점도 있고 하니까 어, 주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